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작년 이맘때요, 제가 도라지 영상을 올렸었는데 벌써 일 년이 지나서 또 다시 도라지고를 만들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어, 시간 진짜 빨리 가죠. 그쵸? 올해는 뭐 코로나 때문에 이 감기나 독감에 대한 염려가 더 많아졌는데 오늘 저와 함께 기침, 가래, 호흡기 염증 잡고 또 감기와 독감 예방에 좋은 이 가을 보약 도라지로 온 가족이 먹을 수 있는 가정 상비약 만들어 볼게요. 먼저 도라지를 준비해야 하는데요. 이 기침가래를 잡는 데 도움이 되려면은 우리가 나물로 볶아 먹는 일반 도라지가 아니라 약성이 아주 좋은 약도라지가 필요합니다. 어떤 도라지를 구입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요점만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땅에서 금방 캔 도라지가 아니라 적어도 한 삼 년 정도 길러낸 약도라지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비료를 많이 먹은 아주 통통한 이런 재배 도라지보다는 이렇게 굵기는 다소 가늘고 그리고 잔뿌리가 많더라도 산도라지가, 이런 산도라지가 좋고요. 그리고 이 껍질을 깐 도라지는 갈변작용을 막기 위해서 이산화황이나 뭐 아황산 나트륨 같은 약품 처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호흡기가 약한 분들은 아주 소량의 경우에도 기침, 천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껍질 그대로인 이런 피도라지를 구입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준비한 도라지는 이 하얀색이 나는 백도라지인데 여러분 그대로 먹지 말고 홍도라지로 만들어 볼게요. 도라지는 뭐 먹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즙을 내서 마실 수도 있고 또 말렸다가 도라지차로 끓여 마실 수도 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요, 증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찌는 건데 도라지를 찌면 도라지 속에 있는 진해, 거담, 소염작용이 있는 이런 사포닌, 폴리페놀, 또 플라보노이드 같은 이런 유효 성분들이 가장 많이 용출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찌는 과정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도라지 속의 갈변 성분들 때문에 이 도라지가 홍도라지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삼을 증숙하면 홍삼이 되는 것과 같은 원리죠. 집에 찜기나 뭐 전기밥솥, 오쿠, 또 슬로우 쿠커가 있다면 준비해 주시고요. 자, 먼저 도라지를 껍질째 잘 씻을 건데요. 또 솔을 활용해서 사이사이에 있는 흙도 잘 세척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꼭지를 잘 따고요, 잘게 썰어주세요. 저희는 도라지를 찐 다음에 바로 약도라지고를 만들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썰어도 되는데요. 만약에 홍도라지만 만드실 거라면 도라지는 썰지 말고 통째로 쪄야 합니다. 그래야 이 도라지 안에 있는 진액을 찌는 과정에서 그대로 보존할 수가 있어요. 곶감은 꼭지를 따고 역시 반을 갈라서 씨를 버려내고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곶감과 약도라지를 같이 달이면은요, 아이들도 먹기 정말 좋고요. 그리고 또 폐기관지를 튼튼하게 하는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이렇게 약도라지와 곶감 필요한 재료가 준비가 되었다면은 찜기에 넣고 이제 취사를 시작하면 되는데요. 저는 오크를 활용할게요. 만약에 밥솥을 활용하신다면은 보온 기능으로 칠십이 시간 숙성하시면 되고요. 오크라고 하면 홍삼 숙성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능을 선택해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짜잔, 홍도라지가 완성이 됩니다. 어, 색깔 너무 좋죠? 이렇게 완성된 홍도라지와 곶감은 이제 블렌더에 넣고 갈면 되는데요. 보통 이 도라지 즙이나 도라지 청을 만들 때는 이 건더기를 다 버려내기 때문에 정말 아깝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도라지 고를 만들면 도라지 뿌리 다 통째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준비된 재료를 이제는 냄비에 넣고 이제 약불로 졸여줄 건데요. 계속 저어주면서 수분을 날려주면 됩니다. 아마 중간중간에 계속 거품이 올라와서 좀 튈 거예요. 그래서 뚜껑을 한 삼분의 이 정도만 덮어주면 편안하게 졸일 수가 있고요. 약 두 시간 정도가 지나면 질감이 꾸덕꾸덕한 홍도라지 고가 드디어 완성됩니다. 이것이 약도라지 이백 그램, 곶감 육백 그램으로 만든 가장 기본적인 홍도라지고 레시피인데요. 만약에 이 기침가래가 심하다, 자, 이런 분들이라면 약도라지와 곶감의 비율을 일 대 삼이 아니라 일 대 이로, 그러니까 약도라지 비율을 늘려주셔야 효과가 더 좋습니다. 혹시 폐기관지가 굉장히 건조하다, 그래서 목도 잘 쉬고 그리고 가래도 굉장히 끈끈해서 뱉어지지 않는다, 이런 분들은 도라지고를 만들 때 거기에 배 한 개를 추가해서 만들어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평소에 체질이 굉장히 냉해서 찬바람만 불면은 기침하고 또 감기도 잘 걸린다, 이런 분들은 기본 도라지고 레시피에다가 생강 팔십에서 한 백 그램을 더해서 만들면 더 좋고요. 그리고 아, 또 이런 분들 있죠. 밤새도록 기침해서 정말 잠자리가 편치 않다, 이런 분들도 도라지고를 만들 때 말린 대추 사십 그램을 더해서 약도라지고를 완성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본 레시피에 조금 더 나의 어떤 체질이나 증상에 맞게 맞춤 도라지고를 만들면요, 효능을 더 높일 수 있어요.
홍도라지고 먹는 양은요, 어린이의 경우에는 작은 티스푼으로 하루에 세 번, 그리고 어른의 경우에는 작은 숟가락으로 하루 이, 삼 회 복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 도라지는요, 간혹 장이 약한 분들이 먹으면 변이 묽어지거나 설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어, 그리고 기력이 굉장히 약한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도라지를 장복하지 마시고 이렇게 기침가래 증상이 있을 때만 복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또 당뇨가 있는 분들은 절대 과잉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다 더 중요한 거, 이렇게 기침가래 증상이 심하고 계속된다 하시면 계속 그냥 도라지만 먹을 것이 아니라요, 당연히 병원에 가셔서 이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춥고 건조한 계절 기침가래로 고생하지 마시고요. 라레표 홍도라지와 함께 아주 불끈불끈 힘나는 가을 겨울 되셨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